살다 보면 생겨나는 다양한 법적 분쟁, 솔로몬의 지혜로 풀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솔로몬데이 진행을 맡은 정은경입니다. 갈수록 오르는 물가에 저렴하면서 쓸만한 중고거래 찾는 분들 많으시죠? 국내 중고거래 시장 규모는 무려 사십삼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시장이 커지다 보니 사기 피해도 더 정교하게 발전하고 있다는데요. 오늘은 중고거래 시장의 실태와 나날이 발전하는 사기 피해 대처법, 정은영 변호사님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중고거래 요즘 주위에서 너무 흔하게 볼 수 있는데 혹시 변호사님도 중고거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너무 많죠. <laughs> 너무 많고요.
<laughs> 또
그 뭐 중, 중고 그 사이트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이버 카페도 그렇고 또 그 플랫폼.
네. 네네.
예. <laughs> 이름을 말하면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예.
그죠. 어, 야채 플랫폼도 있고, 그죠.
내 야채 플랫폼하고는 너무 애용을 잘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막 애, 아이들 옷 같은 경우 또 장난감 이런 것들은 그 너무 비싼데 어, 너무 이렇게 싼 가격을 음.
맞아요. 어, 그쵸. 네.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렇게 구매가 가능하니까 예, 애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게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제가 얼마 전에 결혼을 했는데 저는 웨딩 촬영 준비 소품도 웨딩 드레스까지도 그 야채 플로, 플랫폼을 통해서 했었거든요.
음.
꽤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 국내 중고거래 시장 규모 구체적으로 얼마나 되나요?
어, 이게 지금 국내 중고 시장 규모를 그 확인해 보니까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확인해 봤더니 지난해가 삼십오조가 그, 어, 규모, 어, 그러니까 거래 규모가, 시장 규모가 삼십오조에 달했다면 올해는 사십삼조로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날이 그 거래 시장이 굉장히 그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그만큼 피해 사례도 많아질 것 같거든요. 혹시 중고거래 플랫폼 관련 뭐 소비자 상담 접수라든지 피해 규모는 어느 정도가 될까요?
네. 네, 이게 그 중고 거래 플랫폼 관련해서 문제가 생기면 소비자 상담을 신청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보니까 이천이십 년 칠월, 아, 이천이십 년에는 그 피해 건수, 신고 건수가 칠백구십팔 건에 달했는데 나날이 늘어나면서 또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 어, 삼천사십팔 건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 피해를 호소하는 그런 품목 같은 경우에도 보통 의류라든지 뭐 섬유, 그 신, 어, 섬유용품 등이 가장 많았고요.
음. 네.
아니면은 뭐 정보통신기기, 휴대폰이죠.
음.
휴대폰 아니면은 뭐 이렇게 그 이어폰 등등, 예, 그런 기기들, 또 어, 문화용품이라고 해서 요즘은 그 인터넷 사이트, 중고 사이트를 통해서 상품권, 문화상품권이라든지 그런 거래를 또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음. 음, 네.
뭐 그런 것들, 또 차량을 중고로 거래하는 경우도 굉장히 또 많아졌고요.
음.
어, 또 가사용품, 또 아기용품 이런 것들도 많이 그 거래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피해 그 소비자 상담 접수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도 거의 매일 한 번씩 구경은 하거든요, 사이트를. 그런데 보면은 요즘에는 물건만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 직거래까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중고 거래 사기 유형도 굉장히 다양해질 것 같은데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어, 일단은 이제 전통적인 방식의 중고 거래를 기준으로 살펴보면요. 어, 물건을 매매해서 거래를 했는데, 그럼 보통 이제 돈을 먼저 입금을 하도록 하거든요.
네.
돈을 입, 돈이 입금이 되면은 물건을 보내겠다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실제로는 뭐 물건이 없으면서도 허위로 물건이 있는 것처럼 가, 그 사이트에 글을 올려서 판매를 한다든지 아니면 광고를 한다든지 하는 유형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음. 네. 네.
또 어, 실제로 그 물건을 구매를 했는데 <clears throat> 실제 보낸, 보낸 물건은 뭐 벽돌이라든지 <laughs> 실, 구매한 물건과 다른 것, 뭐 종이를 보낸다든지 그렇게 보, 그 다른 물품을 발송한 유형이 또 있어요.
네. 아. 네.
그리고 어, 안전거래 사이트가 아닌 가짜 안전거래 사이트라고 해서 이상한 좀 사이트로 거래를 유도를 하면서 입금을 하도록 하는 경우도 사, 사기 유형에 또 해당이 되고요.
음. 네. 음. 네.
또 보통 이제 그 야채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laughs> 그 대면 거래도 많이 하지만 비대면 거래도 많이 하거든요.
네. 네네. 음.
같은 이제 좀 근처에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 판매자가 이제 돈은 입금을 받아놓고 어디에 가면은 놔두겠다, 물건을 놔두겠다 라고 해놓고는 실제 물건 두지 않고 잠적해버린다든지 뭐 그런 그 문고리 거래 관련해서도 예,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음. 그런데 우리가 사실 지금 말씀해 주신 이 유형들은 한 번쯤은 들어봤던 사기 유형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 수법이 진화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진화한 신종 수법 어떤 게 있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게 그러니까 어, 판매자랑 구매자 간에 서로 그 문제가 발생하는 사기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었는데 이제는 좀 신종 사기라고 해서 제삼자 삼각 사기라는 그런 또 새로운 유형의 사기가 발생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어떤 거냐면은 그러니까 사기꾼이죠. <laughs> 사기의 가해자가 실제로 그 물건을 판매하는 쪽하고 실제로 물건을 사고 싶은 쪽하고 같이 그러니까 별도로 같이 접촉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판매하는 쪽한테는 내가 물건을 사겠다라고 접근을 하고 사고 싶은 사람한테는 내가 물건을 이 팔겠다라고 접근을 해서 실제 그 사겠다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돈은 자기가 송금을 아, 아, 그 사겠, 아, 다시 말하면은 그런 사, 삼각 사기의 유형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아. 네. 음. 네. 네. 음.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laughs> 그런 거래 유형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는 이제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이 서로 이제 그 입금을 보통 하게 되잖아요.
음.
그 입금자명을 이 매치가 되는지를 확인해 보는 게 좀 중요합니다.
네. 음.
그러면은 이제 조금 그런 피해를 줄일 수가 있거든요.
저는 사실 처음에 이 삼각 사기라고 하셔가지고 내가 돈도 받고 물건도 가로채고 혼자서 다 가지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하면 사실 물건을 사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내가 입금을 할 때, 송금을 할 때 파는 사람과 이름이 다르면 좀 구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게 입금은 또 판매자에게 입금을 하도록 하니까 이 물건을 사는 사람은 정말 알 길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없죠, 없죠. 네. 그래서 이 중간에 있는
그리고 파는 사람도, 그리고 내가 누구한테 이게 물건을 주면 되는 거니까 결국에는 모두가 두 분 다 피해자이긴 하지만 물건을 구매하시려는 분이 가장 큰 피해자가 아닌가 싶거든요.
음, 그렇죠. 네, 결국 그렇게 됩니다. 이게 공모, 뭐 보통 이제 현, 어, 실무에서는 그러면 둘 다 서로 공모한 거 아니냐.
음. 네. 그쵸.
그래서 같이 뭐 피해 신고를 형사 고소를 한다든지 할 수 있는데 파는 사람도 전혀 몰랐기 때문에 공모가 있었다라고 보기가 어렵고, 그럼 결국 그 파는 사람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으니까 결국 사, 피해, 어, 사기, 사기 범행을 한 사람한테 책임을 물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이미 잠적했기 때문에 책임 묻기가 참 쉽지가 않죠.
어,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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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제가 이거 뭐 야채 플랫폼이나 이런 걸 보면은 대부분, 뭐 물론 저도 그렇긴 하지만 실명으로 가입을 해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거의 안 계세요. 다 닉네임을 쓰거나 뭐 다른 아이디를 사용하다 보니까 누가 누군지 알 길이 없는데, 그럼 이런 사기를 미리 알아챌 방법은 없는 건가요?
네, 맞아요. 어, 일단은 그 거래, 그 연락할 때, 연락할 때부터 정상적인 거래면은 구매자랑 판매자가 직접 연락을 하도록 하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어, 다른 사람을, 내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아마 연락할 거다라고 한다든지, 뭔가 대리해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대리해서 거래를 하려고 하는 낌새가 보인다면 그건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네네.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입금자, 입금자 명의, 어, 판매자가 돈을 받았는데 이제 구매자 명의 아니고 다른 사람 명의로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은 조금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말씀하신 것처럼 뭐 중고 거래할 때 내가 실명을 뭐 아이디에 만들거나 하기가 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좀 찾기가 조금 쉽지는 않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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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신에 이제 물건을 막 급하게 보내달라, 뭐 빨리 필요하다, 라든지 돈을 먼저 빨리 보내달라 라고 한다든지 조금 뭔가 재촉하는 경우의 거래의 경우에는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네. 음.
왜냐면 돈이 뭐 입금되면 바로 뭐 보내, 그 돈을 입금시켜드릴 테니까 바로 보내주세요라든지 돈을 빨리 입금해달라라고 하면은 실제 물건이 안 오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예, 조심을 미리미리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죠. 사실 저는 이런 거를 되게 조금 걱정하는 <laughs> 성향이라 가지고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무조건 대면 거래를 하는 편이거든요.
음.
근데 변호사님께서는 아마 이런 유형의 사건들을 여러 번 다뤄보셨을 것 같은데 어, 겪어보신 유형 중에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궁금하거든요.
이게 그 저희도 이제 중고 그 네이버 사이트에서 그 특정 이제 물건을 다 막 많이 판매해놓고는 실제로 보내지 못하는 경우로 인해서 사기 사건으로 연루되는 경우들의 변호를 뭐 저희가 이제 피, 뭐 국선 피고인으로 대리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피해자 쪽에 뭐 손해배상 청구를 한다든지 그런 사건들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음.
굉장히 많은데 그 지금은 조금 그런 경우가 많이 없어졌는데 특히 뭐 아이들 책 있잖아요.
음. 네.
전집 이런 거 되게 비싸거든요.
네. 그쵸.
<laughs> 엄청 비싸요. 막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하는 거를 뭐 십만 원에 주겠다. 좀 진짜 저렴하게 주겠다라고 해놓고는 돈을 다 십만 원씩 받아놓고는 잠적한 이후에 이제 피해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 누구 누구 그 네이버 아이디를 그 아이디 사람이 물건을 판매해서 구입했더니 돈을 안 보내주더라, 물건을 안 보내주더라 라고 해서 피해자가 결성이 된 거예요.
음. 네네. 그쵸. 네.
근데 그 사람은 이미 돈을 받아서 그 유흥비로 탕진을 해버려서 실제로는 뭐 회수될 수 있는 그런 금전이 없었고 뭐 처벌은 분명히 받았죠.
아. 네.
그 실형의 처벌을 받긴 했는데 사실 처벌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피해 회복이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까?
음. 그쵸.
근데 그게 거의 안 됐던 그런 좀 안타까운 사정, 안타까운 사례가 있었습니다.
음. 그렇게 만약에 실형을 선고받았다고 했는데 그럼 저는 좀 궁금한 게 이렇게 중고거래 사기를 하게 되면 최대 어떤 실형까지 받게 되나요?
어, 그게 이게 유형에 따라 다른데 그 제가 알기로는 사기로는 최대 그 십 년 이하의 징역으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정확한 거는 나중에 다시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근데 이게 사실 이게 최대라는 것은 큰, 그러니까 최대이지 보통의 이제 형량에서는 그보다 낮은 형량이 선고되는 경우가 많고요.
음. 음.
또 이전에 범, 그 범죄 전력이 동종 범죄 전력이 있었는지 아니면 피해 회복이 어느 정도 됐는지에 따라서 뭐 집행유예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 벌금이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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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렇게 결국에는 피해자들이 피해 구제를 못 받았다라는 게 조금 제일 안타까운 것 같은데 이게 일반인들뿐만이 아니라 유명 연예인들도 중고거래 사기 피해를 줄줄이 고백을 한 경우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굉장히 이슈가 됐었는데 어, 좀 생각나시는 것 중에 어떤 것이 있었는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어, 이- 어, 이게 뭐 성형유 피해 사건이라고 해서 그 중고거래 사이트에 사기, 어떤 특정 사기범이 인기 있는 콘서트 티켓을 뭐 판매한다 또는 스포츠 경기 입장권을 판매하겠다라고 속여서 피해자가 이제 돈을 보냈더니 실제로 이제 연락을 끊어버리거나 아니면은 뭐 입금자명이 뭐 다르다 그러면서 추가로 이체를 요구하거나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그때 사용된 계좌가 성형유라는 예, 계좌가 있었고요.
네. 음, 네. 음. 네. 음.
또 박한민, 뭐 김은미 등의 이름으로 된 농협은행 계좌가 많이 사용이 돼서 성형유 사건이라고 좀 불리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음.
이게 뭐 확인된 게 현재까지 확인된 피해자가 이백 명이 넘는다고 하니까 그 피해 금액은 거의 수억 원에 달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사실 그 콘서트 말씀을 하시니까 저도 작년에 어떤 경기 직관을 가고 싶었는데 그 티켓을 못 구해가지고 인터넷에서 이렇게 중고 티켓을 구한 적은 있었거든요. 근데 저도 이걸 하면서도 이게 맞나 불안불안해가지고 그 경기 당일 때까지, 왜냐면 그 입장할 때 그 티켓이 오픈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입금은 했는데 내가 과연 괜찮을까 하면서 며칠을 조마조마하게 보냈던 기억이 있거든요.
음.
그런데 이렇게 중고 거래 사기를 당했을 때 피해자 입장에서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처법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일단 가장 좋은 것은 경찰에 신고를 하는, 하시는 거죠. 왜냐면 빨리 신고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웹사이트가 있어요. 경찰청 웹사이트가 사이버 범죄 신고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 어디든지 그 검색을 하시면 나오는데, 어, 사이버 범죄 시스템에 통해서 신고를 먼저 하셔야지 빨리 조치가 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내가 통장의 계좌를 통해서 돈을 입금했다면은 그 계좌를 지급 정지 요청을 하시면 좋아요.
음.
그러니까 어, 상대방 계좌가 그러니까 보통은 근데 좀 이제 막 그 대포 통장이라고 하는 쪽으로 흘러나가서 바로 인출되고 하기는 하지만 그 사이에 그 내가 돈을 보낸 그 계좌가 다른 곳으로 돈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묶어 놓으면 회수하기가 쉬워질 수가 있거든요.
네. 네네. 어, 네네.
그러니까 빨리 그, 돈, 그 계좌를 묶어주세요 라고 신고를 하면은 뭐 거래은행, 거, 거래은행 신고를 하면은 일단 지급 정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확인이 될 때까지 지급, 지급이 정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그 절차를 좀 취해 놓으시는 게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음, 음. 네. 음, 음.
그리고 어, 더 치트라는 또 사이트가 있어요.
네.
이런 사기 범행의 수법들 또는 뭐 사기 범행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 정보를 좀 공유하는 그런 사이트인데요.
음,
그걸 올리면 또 다른 피해자들을 방지할 수 있으니까 좀 서로서로 도움이 되는 그런 사이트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이렇게 빨리 대처를 하고 나서 만약에 내가 신고를 하고 고소장을 접수하기 전까지 또 따로 준비해야 될 자료라든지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뭐 결국 이제 그 게-, 거래를 할 때 확보하였던 상대방의 뭐 신상 정보, 뭐 메일 주소라든지 휴대폰 정보라든지 그런 상대방 신상 정보가 있어야지 그 사람을 찾아서 그 조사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뭐 아이디, 뭐 계좌번호 등등을 미리 확보를 해두시고, 또 판매하는 물건을 게시한 글 이런 것들도 다 캡처를 해놓으시고, 그리고 이체 내역, 돈을 보낸 이체 내역 같은 것들을 다 피해를 입증할 수 있는 입증 자료들을 구비를 하셔서 최대한 구비를 많이 잘 하셔가지고 경찰에 신고를 하신다면 경찰에서도 시간 낭비하지 않고 빨리 수사에 착수해 주실 수 있으니까요.
네.
그런 것들을 먼저 준비를 하시고 신고를 하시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음. 근데 우리가 이렇게 중고 거래라는 거는 사실 내가 이제는 구매할 수 없거나 뭐 콘서트 티켓 같은 것도 시간이 지나면은 내가 구매할 수 없는 것도 있지만 사실 새 물품을 사는 것보다는 중고 거래가 조금 더 이득일 것 같아서 선택한 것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 내가 사기를 당했어도 물건이야 새로 살 수 있지만 이거 내가 피해 입은 이 금전적 이 손해를 보상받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보상받을 방법은 없나요?
어, 이게 그러니까 중고거래 사, 사기를 친다는 것은 뭐 보통 작정하고 사기 범행에 착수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어, 이게 지금 돈을 보낸 그 계좌를, 계좌에서 벌써 돈을 인출해 나가서 그 뭐 다른 곳으로 빼돌려, 빼돌린 경우들이 많고요.
음, 네,
그리고 돈이 많은 사람이 사기를 치지 않으니까 보통 <laughs> 돈이 없으니까 사기의 범행에 가담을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결국은 이제 피해 회복을 위해서 민사소송을 제기를 하든지 아니면 형사 그 고소를 해서 합의를 하고 싶어도 상대방이 돈이 없으면 결국 그 돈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요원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결국은 그 보상을 가해자로부터 받는 것은 참 쉽지가 않은 게 현실이고요.
네.
대신에 이제 뭐 그 정, 그 지급 정지가 딱 되면은 거기서 반환받는 건 조금 더 쉽습니다. 돈이 있는 경우에는 확보되어 있는 돈이 있으니까 그 반환받을 수가 있고, 민사소송을 통해서는 사실 그 뭐 직접 하시면 변호사 비용이 들지 않겠지만 또 직접 하지 않는 경우 변호사 비용이 또 들 수도 있고 음.
음, 네네네.
시간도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되고 뭐 그런 좀 어려움이 있기는 합니다.
음,
네. 근데 뭐 실제로 회수한 사례가 없진 않았는데 그 형사 사건에서는 또 형사 고소가 되면 피고인이 그전에도 범행을 많이 저지른 경우에는 합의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요? 네.
근데 합의를 하려고 하면 합의를, 피해금을 돌려주면 합의를 해주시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그런 사례들도 있기는 합니다.
네. 음, 근데 사실 우리가 중고 거래하는 금액이 뭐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아, 내가 이 비용 때문에 또 다른 비용을 들여서 소송까지 해야 되나 라고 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든지 미리 대처를 할 수 있으면 가장 좋은 거잖아요. 혹시 이럴 때 의심해야 한다 하는 중고거래 사기 공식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그 거래를 할 때는 직거래가 직접 거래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죠.
네.
그래서 직거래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데 이상하게 뭐 택배로만 가능하다라든 택배로 그 거래를 조금 유도를 하는 경우에는 좀 의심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왜냐면은 뭐 실제 뭐 사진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했을 때도 뭐 사진도 안 찍어서 보내주고 막 그런 경우들이 또 많이 있거든요. 또 시간이 안 맞다, 또 거리가 멀다 음. 이런 이유로 또 택배 거래를 유도를 했을 때는 또 택배 거래가 이제 돈을 먼저 보내기 때문에 발생하는 그런 이제 사기 범행들이 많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야채 마켓 같은 경우에는 그 가까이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예, 직거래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네네. 음, 그죠.
그다음에 이제 뭐 연락처 같은 경우에도 실제 그 사람 연락처인지 아닌지 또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뭐 요즘은 뭐 안심번호라고 해서 안심번호 통해서 연락을 하기도 하지만 실제 그 사람의 연락처가 맞는지 아이디 맞는지 그런 것들은 확인 절차를 미리 좀 하시면은 아무래도 좀 안전할 것 같고요.
네네. 음.
또 어, 뭐 그런 절차하고, 그러니까 가장 사실은 안전한 것은 아무래도 직거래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뭐 야채 플랫폼을 통해서 전자기기, 악기 뭐 이런 걸 산 적이 있었는데 확인을 할 방법이 없으니까 저는 동영상으로 찍어서 보내달라고 했어요. 소리가 잘 나는지 잘 이렇게 작동이 되는지를 사진 말고 동영상으로 바로 찍어서 보내달라라고 이렇게 했는데 아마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조금 더 확인할 수 있는 뭔가 장치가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런 중고 거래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 소비자의 입장에서 거래 전에 꼭 챙겨봐야 하는 점 몇 가지를 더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아까 말씀드린 더, 더치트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네.
더치트라는 사이트 또는 이제 뭐 요즘 뭐 그 검색하면은 뭐 무슨 아이디 검색하면은 혹시 그 전에 이런 사람들이 사기를 범행을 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를 좀 알 수가 있잖아요.
음. 네네.
미리 어떤 아이디가 아이디로 피해를 입었다라는 글을 게시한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뭐 더치트 또는 결-, 경찰청의 사이버캅 같은 이런 그 앱이 있어요. 거기에 어, 이게 지금 판매하는 사람의 전화번호라든지 뭐 계좌번호를 누-, 그 기재하면 이 사람이 사기 수-, 그 이전에 사기 범행을 저지른 사람이었는지 아닌지를 또 확인할 수 있는 절차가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확인을 해보시, 조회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이게 휴대폰 같은 경우에도 뭐 선불폰, 대포폰 이런 경우에는 좀 사기 범행, 일반인들이 대포폰 잘 안 쓰니까 예, 대포폰인지 여부를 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쵸, 그쵸. 어.
어, 일육칠칠 그리고 휴대폰 번호 그리고, 어, 샵 버튼을 누르면은 이게 그 전화를 했을 때 신호, 그러니까 정상적인 신호음이 되면 걸리거나 아니면 컬러링이 들리면은 이거는 정상적인 번호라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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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만약에 그렇게 전, 일육칠칠 플러스 전화번호 그 다음에 샵 버튼으로 전화를 했을 때 아, 이게 상대방 사정으로 연결할 수 없다, 이런 그 문구가, 안내 문구가 나오면은 대포폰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네.
네.
이건 조금 되게 유용한 정보인 것 같은데요. 근데 여태까지 우리 변호사님께서 구매자의 입장에서 조심해야 될 것들을 알려주셨다면, 어, 중고거래를 이렇게 이용하는 사람들이 구매자만 있는 게 아니라 판매자도 중요하잖아요. 판매자의 입장에서도 주의해야 될 점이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잘 모르고 거래해서 발생하는 피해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판매자의 입장에서 신경 써야 될 주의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 판매자도 어, 중, 어, 모든 물건을 중고 거래를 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지 못하고 중고 거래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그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어, 뭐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중고 거래를 하면 안 된다고, 예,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그 술, 와인 이런 것들도 중고 거래가 조금 제한되는 그런 품목들이 있기 때문에 중고 거래를 할 수 있는 거, 것인지 아닌지를 잘 확인을 하셔서 미리, 그래서 판매를 하실 때 어, 중고거래 거, 그 물건이 거래할 수 없는 물건이면 거래하지 않는 것이 좋겠죠.
네. 아. 음. 음.
네.
어, 이거는 조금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누구나 다 먹어도 되는 영양제라고 생각해서 나는 그냥 나눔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혹시나 이게 내가 잘못하는 거일 수도 있으니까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이용자의 주의뿐 아니라 사실 제도적으로 좀 안전장치가 마련돼 있으면 이용하는 사람들이 좀 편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혹시 변호사님께서는 좀 보완했으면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이게 결국은 이제 그 중고 거래가 다 전자상거래 또는 뭐 소비자 보호법으로 보호가 되는 그런 거래들인데요.
네.
근데 아직은 조금 실질적으로 보호가 좀 어려운 그런 제도적으로 보완이 필요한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신원 인증을 강화한다든지 개-, 그 거래할 때 또 안전 결제를 꼭 시, 시스템에서 안전 결제를 하도록 의무화한다든지 뭐 그런 절차들을 조금 또 피해 구제를 최대한 간소하게 빨리 받을 수 있는 그런 그 법적 제도를 마련을 한다면 아무래도 좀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도 이제 자취 생활도 했고 이제 살림을 살려다 보니까 아, 내가 중고거래로 뭔가 좀 아껴야겠다라는 마음이 많이 들긴 하거든요. 끝으로 저를 포함한 우리 시청자분들께 중고거래를 하실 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거래할 때는 아무래도 확인하는 게 가장 필요하니까요. 그 아무리 급하고 좋은 조건 제시를 해도 어, 확인 없이 돈을 꼭 보내는 것은 꼭 지양하시기를 네, 바랍니다. <laughs>
네, 오늘은 나날이 진화 중인 중고거래 사기와 관련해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유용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지혜로운 법률 상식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